얼른 얼른 메모해놔. 그래야 숙제를 하지. 여기 지금 숙제 이거 안 풀면 69번은 못 풀어. 이쁘게 눈에 확 띄게. 확 잘 적을 필요는 없는데 눈에 확 띄게 적어. 영찬아 24일 날 방학 간다고?
아니요.
언제?
다음 주 금요일 27일이요.
27일? 야, 얼마 안 남았네. 그래. 여러분 크리스마스 때 쉬세요. 땡, 니네 땡 잡았어. 크리스마스가 수요일이야. 하필 화요일이면 니네 못 쉬었어. 더 놀라운 거 아, 우리 학원 방학.
하루 쉬겠구만.
<laughs> 1, 2, 3. 아니, 2, 아니, 뭐야, 31일, 1, 2 이렇게 쉴까 싶어요. 화수목. <laughs> 아니, 왜 그래? 화수목 3일이나 쉰다니까, 3일. 아니, 이게 화수목 할까, 수목금 할까, 이거 고민이긴 한데.
어차피 1일 날은 쉬잖아요.
그니까.
와, 진짜 나 사악하네.
야, 화수목 할까, 수목금 할까? 자, 다수결에 의해서 하겠다. 왜냐면 고등학생들도 100% 투표를 할 거거든.
수목금, 수목금. 근데 뭐가 달라?
자, 화수목 손 들어봐.
뭐야, 어차피 하루 쉬네.
화수목 손 들어봐 빨리. 화수목.
저 화수목 하면 우리는 안 쉬잖아.
그래, 수목금 손 들어봐. 수목금. 안 쉬어? 네, 투표 없어?
아니, 우리는 1일이잖아.
수목금? <laughs> 아니, 수목금 손 들어보라니까.
뭐야.
수목금 손 들어봐. 아, 없어?
아니, 진짜 화수목 쉬어요?
화수목? 없어요.
너무한 거 아니야?
투표권 권한이 없대요. 시은이도 손 안 들었어.
진짜 화수목 쉬면 어떡해?
이제 고등학교 2학년한테 넘기겠습니다. 고등학교 2학년 넘어가면 거기 화목토반이 있어. <laughs> 걔들 화수목 하자고 할 거야.
그러면 화수목금을 다시 쉽시다.
안 됐지 그거는.
아, 어차피 1일은 쉬잖아요.
아니, 우리 학원에 4일을 쉰 적은 없어.
괜찮지? 뭘 4일 쉬어 하루 쉬는구만. 아니야, 솔직히 문제가 있잖아요. 우리는 그럼 방학이 없는 건데.
토일 월 할까?
아, 뭐라는 거야. 아, 토요일 날 해요, 그러면. 화수목보단 낫지.
아니겠다. 안 되겠다. 화수목이 낫겠다.
왜요?
화수목이 낫겠다.
왜요?
화수목. 딱 좋은 것 같아. 화수목.
아니, 무슨 화수목이 어떻게 잡아도 이렇게 잡지?
니네 그 크리스마스 날도 쉬잖아.
그건 당연한 거고 빨간 날이니까.
학원 방학은 아무튼
수요일도 빨간 날이에요, 선생님.
네? <laughs> 그니까 이 빨간 날이 이틀이나 두 번이나 쉬니까 방학 좀 끼면 어떠니?
수목금.
어?
아니면은 금토 아니? 토요일 월 토요일 월 토요일 월 토요일 월.
아니야. 금토? 금토. 수금토? 아니 수토일?
뭐라는 거야?
수토일. 이것도 괜찮고.
목요일은 왜 겹쳐 왜 빼는데?
자, 어쨌든 이게 아직 결정된 건 아니니까 일단 화수목으로 생각하고 계세요. 네, 다음 주 수요일은 쉬세요. 푹 쉬세요. 예, 푹 쉬셔야 됩니다. 정말. 알겠죠? 정말 훌륭한 날입니다. 예수께서 태어나시면서 우리에게 다시 이렇게 쉬는 날도 주시고 얼마나 좋아요.
무슨 시기네.
꼭꼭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성탄절. 자, 별표, 왕별표. 여러분, 내가 분명히 얘기했어. 고등학교 1학년 가면 첫 번째 중간고사에 꼭 출제가 돼요. 나 얘기했다. 룰루룰루라 얘기했어. 꼭 얘기. 자, 뭐 때문에 그러냐. 니네 곱셈 공식 중에 요게 있어요. 내가 적어준 것이 이거 있었죠.
나 이거 알아.
이 자식이에요. 나 때문에 문제를 내는 거야, 문제에서. 응? 얘를 고치는 방법이 뭐냐, 지금부터. 자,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빼기 ab 빼기 bc 빼기 ca는요. 자, 2분의 1을 바깥으로 빼면 어떤 일이 생기니? 2분의 1 빼봐봐. 그러면 a제곱이 이렇게 전개해서 똑같아져야 되니까 2a제곱으로 되죠. 맞지? 그다음 b제곱도 2b제곱으로 될 거고 c제곱도 2c제곱이 되고 2ab 빼기 2bc 빼기 2ca가 될 거야. 자, 엉찬아 됐니? 시은이, 하민이 됐어? 이게 2분의 1 다 곱해주면 원래대로 돼요. 자, 요게 2분의 1에 짠 하고 가로가 세 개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자, 여기다가 A 하나만 가져옵시다. 남았어, 안 남았어? 하나 남았어. B도 하나 갖고 와요. 남았어요. A, B 하나씩. 그 다음에 A, B니까 이놈 가져와요. 이렇게.
네, 얘는 다 썼어. 그렇죠? 자, A 남았어, 안 남았어? 남았지? 이제 다 썼어. 이제 끝났어, 여기. 그지? C 하나 갖고 와요. A, C니까 이놈 가져와요. 이렇게. 그 다음 A 있어, 없어? 없지? B 하나 남았어요. C도 하나 남았어요. B, C니까 이놈 가져와요. 여러분 이거 인수분해 할 줄 알잖아. 그지? 이거 인수분해 완전 제곱식이잖아. A, A 빼기 B 빼기 B. 그지? A, A 빼기 C 빼기 C B, B 빼기 C 빼기 C 이렇게 해서 얘가 2분의 1에 A 마이너스 B의 제곱 B, A 마이너스 C의 제곱 B 마이너스 C의 제곱 이렇게 됐지. 지금 얘가 한마디로 그러니까 얘가 2분의 1에 A 빼기 B 제곱 A 빼기 C 제곱 뭐 플러스 B 빼기 C 제곱, 이거 순서는 상관없어요. 예, 가로끼리 바뀌는 건 상관이 없어. 이거라는 걸 여러분은 암기하고 있어요. 알았지? 써요 빨리 이거부터. 수학이 암기를 해서는 안 되지만 그냥 암기하세요. 그래야 빨리 풀 수 있습니다. 고등학교 때 시간이 좀 부족해요. 아마 고등학교 때 수학 난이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중학교로 치면 50분 동안 30분 문제 푸는 것과 거의 맞먹을걸? 그러니까 시간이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왕이면 이런 것들은 머릿속에 넣어놓고 팍팍 끊어 쓰는 게 좋지.
자, 풀어봅시다 이제. 모든 시험 문제는 이게 두 개밖에 안 줘요 항상. 자, AB가 얼마요? 3인 걸 알겠어. BC도 알겠어요. 1인 거. AC 몰라. 이 둘이 더해버려. 모든 시험 문제 이렇게밖에 안 줘. 없어지죠. A 빼기 C는 둘이 더하면 4. 이게 알겠어요? 이게 4야 4. 그러니까 2분의 1에 3제곱 9 더하기 16 더하기 1이니까 2, 이게 10, 26, 답이 13 이렇게 나오겠지. 오케이. 어때? 똑바로 메모해 이제. 그래야 숙제하지.
자, 75번 볼까? 이게 숫자도 문자처럼 생각을 하시면 돼요. 75번. 야, 이거 봐봐요. 10의 5제곱. 이것은 몇 자릿수죠? 10에 있는 이 동그라미 5개는 뒤에 동그라미 5개 온다는 얘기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125 다음에 동그라미가 몇 개라는 얘기야? 하나, 둘, 셋, 넷, 5개 이 뜻이에요. 5개. 동그라미. 알겠죠? 그래서 5, 6, 7, 8, 8자리 수예요. 아, 그렇지? 응. 몇 자리 수인가 알아보려면 동그라미가 몇 개 있나, 10이 몇 개 있나 알아보면 돼. 응. 자, 2의 8제곱 곱하기 5의 6제곱은 몇 자릿수? 잘 적어야 돼, 이런 거. 시험 문제 고등학교 때는 이런 게 걸리니까. 자, 둘이 똑같이 묶을 수 있는 게 뭐지? 6제곱이지. 2가 몇 개 남았어, 시은아? 2개. 2의 6제곱, 5의 6제곱. 자, 한민아 여기까지 됐어?
네.
이 두 개 빼고 6제곱, 6제곱.
네.
그러면 4 곱하기 2 곱하기 5의 6제곱. 맞지? 왜 이렇게 했어? 10 만들라고. 4 곱하기 뭐야? 10의 6제곱. 그러니까 4 뒤에 동그라미가 몇 개 있다? 둘, 셋, 넷, 다섯, 6개 있다는 뜻이죠. 6개. 그래서 7자리, 7자리 수죠. 아, 그렇지? 자, 이거 적으시고요. 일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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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없어. 175. 시간이 없어요. 어?
됐어? 자, 이제 문제를 좀 풀어보자. 이게 좀 여러분 숫자로 문자로 잘 바꿔놔야 돼. 198의 제곱 더하기 299 곱하기 301이 n자릿수래. 이걸 어떻게 하지? 나도 잘 몰라요. 처음 보는 거야. 아, 얘를요 200 빼기 1의 제곱으로 이렇게 하시면 좀 편해요. 100단위로 딱딱 끊어서. 플러스 얘는 300 빼기 1이지. 299가.
네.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곱셈 공식들 잘 써먹는 거야. 얘는 300 더하기 1이지.
네.
그지? 이거 합차 공식이잖아. 뭐야? 300의 제곱 빼기 1제곱. 이거 똑같죠? 얘는 합쳐 이거 전개하면 되죠. 뭐 a 더하기 b를 제곱하면 어떤 일이 생기지? A제곱 더하기 2ab 더하기 b제곱 이런 식으로 하듯이 얘도 4만 빼기 2 곱하기 200 플러스 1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 이게 4만 빼기 400 더하기 1 9만 빼기 1 이렇게 해서 없어지고요. 그지? 얼마냐? 13만에서 400 빼면 12만 9,600.
계산 빨리 되죠, 그죠? 몇 자리 수냐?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자리, 여섯 자리 수. 이렇게. 근데 그렇지 않으면, 물론 쌤 진짜 열받아 이게 198 제곱 해버리면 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렇게 하세요. 이렇게 안 되면 그렇게라도 해야지 어떡해요. 근데 시험 문제에서 막 이거 세제곱 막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나올 때도 있어요. 곱셈공식 이용은 쉬운데 그거 안 하면 조금 복잡해질 수 있어요. 카메라 뭐 어디?
예? 200 마이너스 2 아니에요?
아, 잘못했다. 잘못. 아, 짜증나. 200 마이너스 2였어. 아, 그래서 4만 빼기 2 곱하기 AB 2 곱하기 200 2제곱 아이 9만 빼기 13만 빼기 800 플러스 3 이렇게 하니까 12만 9203 이렇게 됐죠. 몇 자릿수인지 이거 애들 적어야 된다고 막 지워버렸어?
네?
아, 이게 이제 적었지?
네.
깜짝 놀랐네. 자, 하나 보라고. 저. 아, 아니구나. 아, 사실 너무 급했어 내가 지금.
자, 저니 자, 자, 이게 거시기 <laughs> 급합니다. 자, 얘를 우리가 S라고 하시는 거야. 일단 S 알겠지? S. 자, S는 5 더하기 S는 5 더하기 3, 5제곱 더하기 3제곱, 5 4제곱 더하기 3 4제곱 이렇게 있는데, 곱셈 공식 이용하려면 양변에 뭔가를 곱해줘야 돼요. 이렇게. 혹시 아는 사람? 괜찮아요. 양변에 뭐 곱해줘야 되는데.
뭐 이런.
그렇지. 5 빼기 3을 곱하는 거야. 그러면은 딱 불꽃을 튀길 수 있어요. 이 상태는 아무것도 안 되는데 딱 튀기는 순간 얘가 뭐가 돼? 합차 공식이니까 5제곱 빼기 3제곱으로 바뀌죠. 그렇지? 자, 야하고 야를 곱해줘야지. 그렇지, 이번에는. 그지? 뭐 나와? 얘네 뒤에 하면 5에 4제곱 빼기 3에 4제곱으로 바뀌죠. 그 다음에 얘하고 얘하고 남았지. 하면 얼마야? 5에 8제곱 빼기 3에 8제곱으로 바뀌죠. 그지? 자, 여기는 계산하면 2죠. 2s는 5의 8제곱 빼기 3의 8제곱. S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건 이게 이거잖아. 이거 값이잖아. 이게 S잖아. S는 2분의 1에 58 빼기 38 이렇게 돼서 여기가 2분의 1에 88이더라. 알겠지? 자, 오늘 숙제는 많이 못 내겠다. 자, 오늘 숙제는 69번부터 75번까지 몇 개 안 되죠? 그런데 쫙 뒤에 봐봐요. 69번부터 75번까지 하고 저 뒤에 다항식의 연산 교과서 들여무지 쌤이 나중에 복사해서 둔 거 있지. 거기 1번부터 저기 6번까지. 알겠죠? 그러니까 총 한 열 몇 개밖에 안 돼. 난이도가 중학교 거보다 높아서 내가 많이는 못 내는 거야. 됐죠? 자, 오늘 여기까지.